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사 승무패 십육 회차 라리가 일곱 경기, 세리에a 일곱 경기입니다. 큰 전력 차이 경기보다 비슷한 전력의 경기들이 좀 있어 쉽지 않은 회차입니다. 지난 십오 회차는 큰 이변 없이 열 명의 일 등 당첨자가 나왔지만 이 회 연속 이월로 일 인당 이억 팔천여만 원의 나름 대박 회차였습니다. 중하위권들은 부상이나 징계로 인한 한두 선수의 결장이 매치에 중요한 변수이지만 상위권 팀들은 스쿼드의 depth가 두텁고 전력이 많이 노출되어 있어 전술보다는 흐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흐름을 얼만큼 제대로 예측하느냐가 승부의 키가 될 회차입니다. 공지합니다. 사월 중순부터 뭉땅클럽 멤버십을 뭉땅 화이트와 골드로 두 개 등급으로 진행하고 뭉땅 블루 등급을 삭제할 예정이니 재가입이나 신규 가입 시 뭉땅 화이트나 골드로 가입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라리가 십오 위 마요르카와 십구 위 그라나다의 매치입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그라나다는 직전 소시에다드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그라나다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일 점 팔사 대 사 점 팔육으로 정배당입니다. 마요르카에는 중원의 코스타, 수비의 마페오의 부상이 있고 그라나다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습니다. 최근 경기력 대비 유독 상성에서 마요르카에게 강한 그라나다는 천적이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요르카는 직전 바르셀로나 이전 경기에서는 리그 이 위 지로나에게도 승리하며 기복은 있지만 무리키가 폼이 올라왔고 포메를 쓰리백에서 파이브백으로 수비의 무게를 두고 역습을 하며 경기력도 나아지고 결과도 나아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라나다는 여덟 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사 사이 포메의 중원인 주비멘디나 메리노가 미드필더 싸움에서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며 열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마요르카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이 번 경기 세리에A 십이 몬차와 십오 위 칼리아리의 매치입니다. 몬차는 직전 제노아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이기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칼리아리는 직전 살레르니와의 홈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시즌 일 차전 칼리아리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했고 배당은 일 점 공육 대 삼 점 육칠로 정배당입니다. 몬차의 부상 선수는 없고 칼리아리에는 중원의 카이타노의 부상이 있습니다. 몬차는 직전 제노아 원정에서 전반 십팔 분 만에 두 골을 넣으며 앞서갔는데요. 후반에 두 골을 추격당하며 오히려 역전패를 당할 위기에서 말디니가 결승골을 넣으며 기사회생했는데, 칼리아리 역시 직전 살레르니와의 경기에서 전반 두 골로 앞서 나가며 세 골까지 앞섰지만 두 골을 추격당하며 위기에 몰렸었는데요. 쇼무로도프의 쐐기골로 승리했는데 양팀 볼 점유율에서는 상대팀들에게 내주며 고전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칼리아리는 국대 차출 시 부상으로 신음하던 쇼무로도프가 멀티골을 넣으며 팀 승리에 기여하며 폼을 찾고 있다는 게 고무적으로 보이는데요. 원정에서 직전 리그 십칠 위 엠폴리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하기까지 원정 열세 경기 승리가 없던 칼리아리의 원정 경기력이 크게 신뢰가 가진 않습니다. 몬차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세리에A 십삼 위 우디네세와 십일 위 토리노의 매치입니다. 우디네세는 직전 라치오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무로 흐름이 괜찮고요. 토리노는 직전 나폴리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이 연속 무승부이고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토리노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이 점 팔육 대 이 점 팔공으로 대등한 배당입니다. 우디네세에는 중원에 자칼비조로의 부상이 있고 수비수 페레스의 퇴장 징계 결장이 예상됩니다. 토리노에는 중원의 라돈지크, 수비에 슈우르의 부상이 있습니다. 팽팽한 양팀 전력인데요. 리그 중위권을 꾸준히 유지하는 양팀인데 직전 경기에서도 볼 점유율에서 밀리는 경기를 한 것도 똑같습니다. 우디네세는 자책골이 없었다면 클린시트를 했을 경기로 수비가 뚫려 먹은 실점은 아니었기에 나름 수비에서 괜찮은 모습이었고, 토리노는 나폴리에게 밀리는 경기에서 교체로 들어온 사나브리아의 멋진 바이시클 킥으로 동점을 만들며 패배를 모면했습니다.
삼 위 폼의 우디네세의 주전 좌측 센터백 페레스의 결장으로 수비 공백이 커 보이는 우디네세인데 사 이 삼 일 폼의 토리노의 우측 윙백 베레노바의 돌파를 어떻게 저지하느냐에 경기의 성패가 달려있다고 보여집니다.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라는 생각이고요. 우디네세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세리에A 이십이 살레르니타나와 십육 위 레체의 매치입니다. 살레르니는 직전 칼리아리 원정에서 사 대 이로 패하며 최근 여덟 경기 이 무 육 패로 부진합니다. 레체는 직전 엘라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여덟 경기 일 승 일 무 육 패로 역시 부진하고요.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레체가 앞서고 배당은 이 점 구오 대 이 점 오사로 역배당을 주었습니다. 살레르니에는 공격에 블레이디아, 수비에 리룰라의 부상이 있고 레체에는 없습니다. 리그 하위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양팀은 직전 살레르니는 원정에서 두 골을 넣으며 선전한 반면 레체는 떨어진 득점력은 홈에서도 여전한 모습입니다. 살레르니는 디아이 공백이 영향이 있을 걸로 보이고 강등이 확정적인 살레르니로서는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매치로 사 연패를 벗어나기 위해 이번 매치에서도 닥공으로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강등에서 자유롭지 못한 레체로서는 승리보다는 지지 않는 경기를 할 것으로 내려앉아 역습으로 승부를 내려고 할 건데요. 살레르니가 마무리에서 레체의 포백을 뚫어낼지가 관건입니다. 살레르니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십이 위 헤타페와 이 위 지로나의 매치입니다. 헤타페는 직전 발렌시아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삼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지로나는 직전 오사수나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삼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삼 점 일삼 대 이 점 일팔로 역배당을 주었습니다. 헤타페에는 부상 선수는 없고 수비에 카르모나의 경고 누적 결장이 예상되고 지로나에는 수비에 가르시아와 후안페의 부상이 있습니다. 지로나는 반등의 터닝포인트에서 헤타페 원정을 왔는데요. 삼 연패로 그동안 벌어놓은 승점을 많이 까먹었지만 그래도 아직 이 위를 지키고 있다는 건 따라오는 팀들도 상승세는 아니었다는 반증인데요. 대신 일 위 레알 마드리드와의 승점 차이는 칠 점 차이로 벌어져 리그 우승을 하기에는 벅차 보이고 리그 이 위 수성도 불안한 지로나이기에 그 어느 때보다 동기부여가 강한 경기가 될 걸로 보입니다.
양팀 상성에서 대등하고 최근 경기에서 홈팀이 승리한 상성으로 섣불리 지로나의 승리를 점치기에는 상성이 걸리는 매치입니다. 헤타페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세리에A 십팔 위 프로시노네와 구 위 라치오의 매치입니다. 프로시노네는 직전 사수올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무 사 패로 부진하고 라치오는 직전 우디네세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 연패 중이고 최근 이 승 삼 패로 흐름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라치오가 압도적으로 우세하고 배당은 삼 점 삼구 대 이 점 일사로 역배당입니다. 프로시노네에는 공격의 스타빌레, 수비의 오요노, 마르키자, 리롤라의 부상이 있고 라치오에는 수비의 가바론의 부상이 있습니다. 라치오의 최근 부진의 원인은 공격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에이스 임모빌레와 그 뒤를 받치는 카스테라노스의 이삭센 등이 폼이 떨어지며 최근 연승이 없는 라치오입니다. 프로시노네도 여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 직전 사수올로전 피케이를 실축하며 동점골 기회를 놓치며 패했는데요. 라치오의 부진한 경기력이 회복될 기미가 안 보이는 직전 경기로 상성에서 압도적인 우세인 라치오의 손을 들어주기에는 불안한 라치오입니다. 프로시노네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라리가 십사 위 세비야와 십칠 위 셀타비고의 매치입니다. 세비야는 직전 알메리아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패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로 흐름이 안 좋고요. 최근 상성은 일 승 사 무로 세비야가 앞서 있고 최근 네 경기 맞대결 무승부 중이고 배당은 이 점 공공 대 삼 점 구이로 정배당입니다. 세비야에는 키플레이어 라키티치의 결장이 있고 중원의 구델리, 수비의 살라스의 부상이 있고 셀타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습니다. 상승세의 세비야인데 직전 리그 최하위 알메리아에게는 의외로 고전하며 무승부를 하는 모습에서 방심을 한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셀타는 워낙 막강한 레알 마드리드 원정 경기로 자책골 두 골이 대패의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흐름이 상승세이지만 경기력은 이전 경기만 하지는 못해 보이고 셀타는 직전 리그 일 위 팀 원정 경기를 감안했습니다. 세비야의 단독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세리에a 십사 위 엘라스 베로나와 이 위 에이씨 밀란의 매치입니다. 엘라스는 직전 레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연승을 했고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밀란은 직전 엠폴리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 최근 사 승 일 패를 하고 있는데 주중 유로파 십육 강 이 차전에서 슬라비아 프라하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오 승으로 밀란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오 점 공오 대 일 점 칠일로 큰 차이의 역배당입니다. 엘라스에는 부상 선수는 없고 밀란에는 공격에 포베가의 부상이 있습니다. 밀란은 주중 유로파 경기를 치르며 일부 로테이션을 돌렸는데요. 일 차전에서 사 대 이 승리한 후라 원정에서도 전반 세 골을 몰아넣으며 일찍 승부가 결정나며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들을 출전시켜서 경기 감각을 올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리그 일 위 인테르와의 승점 차이는 크지만 삼 위 유벤투스와는 일 점 차이라 승점을 미리 쌓아야 유로파 팔 강을 좀 더 편하게 준비할 수 있는 밀란입니다. 엘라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라리가 구 위 라스팔마스와 이십 위 알메리아의 매치입니다. 라스팔마스는 직전 빌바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알메리아는 직전 세비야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삼 무 이 패로 부진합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라스팔마스가 앞서 있는데 일부 리그에서는 직전 한 경기로 라스팔마스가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었습니다. 배당은 일 점 구삼 대 사 점 일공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라스팔마스에는 부상 선수는 없고 알메리아에는 공격의 샤리스, 중원의 아르나우의 부상이 있습니다. 과거 이 부 리그에서는 팽팽한 접전을 보이던 양팀이지만 이번 시즌 일 부 리그에서는 순위부터 경기력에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아직 일 승도 없는 알메리아는 부진을 지나 처참하기까지 한데요. 직전 세비야와의 경기를 보면 운도 안 따르는 알메리아입니다. 라스팔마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라리가 십일 위 비아레알과 팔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비아레알은 직전 베티스 원정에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삼 연승을 했고 주중 유로파 십육 강 이 차전 마르세유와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했지만 일 차전 사 점차 패배를 극복하지 못하고 탈락했습니다.
발렌시아는 직전 헤타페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이 무승부를 끊었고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일사 대 삼 점 사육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비아레알에는 중원의 페드라자, 테라츠, 수비의 알비올, 포이스의 부상이 있고 직전 베티스전 퇴장당한 수비의 모레노의 결장이 예상됩니다. 발렌시아에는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고요. 비아레알은 주중 마르세유와의 홈경기에서 팔십오 분까지 세 골을 넣으며 일 차전 사 대 영을 만들 수 있는 희망을 가졌지만 구십사 분 한 골을 허용하며 아쉬움이 남는 경기를 했는데요. 전력을 다 쏟기도 했고 패배로 아쉬움도 있기에 그 후유증을 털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발렌시아는 지난 부진했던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 초에 전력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원정 성적이 안 좋은 게 리그 성적을 더 못 올리는 원인으로 생각되는데 공격에 휴고 두로의 구득점 외에는 중원에서 페펠루나 하비에르가 그 뒤를 받쳐주고 있어야 되는데요. 듀로가 막히면 답답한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비아레알에는 모레노와 셰를로트가 최근 좋은데 셰를로트는 직전 리그 경기와 주중 유로파에서 연속 득점을 올리며 최근 발끝에 물이 올랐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치열했던 주중 경기와 패배로 인한 팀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체력적인 부분에서 고민이 될 것으로 보이고 포백의 좌측 풀백인 알베르토 모레노의 퇴장 징계 결장까지 있어 어려운 경기가 될 거란 생각입니다. 비아레알의 단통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세리에A 육 위 아탈란타와 팔 위 피오렌티나의 매치입니다. 아탈란타는 직전 유벤투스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이 연패를 끊었고 주중 유로파 십육 강 이 차전 스포르팅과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직전 리그에서 에이에스 로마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삼 연속 무승부를 했고 주중 컨퍼런스 십육 강 이 차전 마카비 하이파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피오렌티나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팔오 대 사 점 일사로 정배당입니다. 양팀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습니다.
양팀 컵대회 이 차전을 통해 어려운 경기를 하며 팔 강에 진출했기에 전력 소모가 두 팀 다 컸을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홈 경기를 치르는 아탈란타가 좀 더 유리한 위치일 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탈란타는 유벤투스와의 매치에서는 삼 사 일 이로 중앙에 무게중심을 두었지만 유로파에서는 사 삼 삼 포메를 사용했고 피오렌티나도 리그에서는 사 이 삼 일 포메를 썼지만 컨퍼런스에서는 사 삼 삼으로 좀 더 공격적인 포메를 썼습니다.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양팀은 공격에서 승부가 날 걸로 보이는데요. 아탈란타의 공격진 스카마카, 루크먼, 루렌코와 중원의 쿠프마이어스와 피오렌티나의 보나벤추라, 곤살레스, 벨트란의 대결인데요. 평균 득실까지 비슷한 양팀인데 홈 원정으로 구분했을 때는 홈인 아탈란타가 평균 실점이 영 점 칠일로 수비력이 올라가고 피오렌티나의 원정 실점은 일 점 이일로 올라가는데 득점력에서는 이 점 이일 점 대 일 점 공칠 점으로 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 또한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배당률을 준 것 같은데요. 상성에서는 피오렌티나가 앞서고 있어 팽팽한 경기가 될 걸로 보이고요. 피오렌티나의 최근 원정 다섯 경기가 이 무 삼 패로 부진한 대신 아탈란타는 직전 볼로냐전 이 대 일 패배 이전에는 홈 칠 연승을 했었습니다. 아탈란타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라리가 십육 위 라요와 칠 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라요는 직전 알라베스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사 무 사 패로 여덟 경기 승리가 없이 부진한 흐름입니다. 베티스는 직전 비아레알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이로 패하며 이 연패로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며 최근 흐름은 안 좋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베티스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은 이 점 오이 대 이 점 구육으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라요에는 중원의 알바로의 부상이 있고 베티스는 공격에 루이바르의 부상이 있습니다. 라요는 직전 알라베스전에서 볼 점유율을 육 대 사의 우세에도 마무리 부족으로 패하는 모습이었고 베티스는 비아레알과의 경기에서 선취 두 골로 앞섰지만 수비수의 동점 자책골로 흐름이 바뀌며 비아레알의 세를로트에게 결승골을 내주고 전후반이 완전 다른 경기를 했었습니다. 키 플레이어 이스코가 지난 경기 결장하며 후반 경기 조율에서 실패했는데요. 이번 매치 이스코가 출전할 것으로 보여 중심의 부족함을 채운다면 호세의 득점력은 더욱 배가시킬 수 있어 원정이지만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라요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세리에A 일 위 인테르와 칠 위 나폴리의 매치입니다. 인테르는 직전 볼로냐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구 연승으로 리그 상승세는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중 챔스 십육 강 이 차전에서는 에이티 마드리드에게 이 대 일로 패하며 승부차기 끝에 삼 대 이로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나폴리는 직전 토리노와의 홈 경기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 십육 강 이 차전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인테르가 앞서 있고 배당은 일 점 오칠 대 오 점 칠삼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양팀 주요 선수의 부상은 없습니다. 양팀 주중 치열한 경기를 펼치고 탈락하며 동병상련의 입장인데요. 승부차기까지 치른 인테르가 체력적이나 심적으로 좀 더 타격을 받았을 걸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인테르의 리그 기세는 꺾일 줄을 모르고 나폴리는 지난 시즌 우승팀의 면모를 잃고 고전하는 모양새입니다. 인테르의 마르티네스 득점력은 리그에서 스물세 골로 독보적인 득점력을 보이고 있고 튀랑과 찰하노글루도 리그 십 위 안에 올라있어 삼 오 이 폼의 중원 지배력으로 세리에 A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감독 교체로 인해 흔들리던 팀워크가 많이 안정되었지만 오시멘이나 크바라첼리아가 지난 시즌만큼의 화력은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리그 일 강 인테르는 챔스 탈락으로 일찍 리그 우승을 결정짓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이고 나폴리는 챔스에서 탈락하며 동기부여가 흐려졌다고 보여집니다. 인테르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사 위 에이티 마드리드와 삼 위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 에이티는 직전 카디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며 이 연승이 끊겼고 주중 챔스 십육 강 인테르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고 승부차기 끝에 삼 대 이로 승리하며 팔 강행을 확정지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직전 마요르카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고 주중 챔스 십육 강 이 차전 나폴리와의 홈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역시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바르셀로나가 우세하고 배당은 이 점 삼이 대 이 점 구사로 정배당을 주었습니다. 에이티에는 부상 선수는 없고 바르셀에는 중원의 가비, 수비의 이니고 마르티네스의 부상이 있습니다.
리그 우승의 불씨가 조금 남아있는 바르셀로서는 이번 매치가 매우 중요한데요. 에이티는 챔스 진출권이 걸린 사 위 수성을 위해 오 위 빌바오의 추격을 따돌리기 위해 중요한 매치로 양팀 떨어진 체력을 이겨내야 하는 정신력의 대결입니다. 홈에서 무패인 에이티와 홈보다 원정에서 패가 없는 바르셀의 홈 원정 성적인데 이번 시즌 득점력이 떨어진 레반도프스키지만 리그 열두 골로 제 몫은 해주고 있는데요. 주앙 펠릭스나 페란토레스가 득점이 저조하며 공격의 무게감이 좀 떨어져 보입니다. 에이티는 모라타, 그리즈만이 제 몫을 해주고 코레아, 요렌테가 제 몫 이상을 해주고 있어 공격력에서는 바르셀보다 앞서 보이기도 합니다. 상성에서 압도적인 바르셀을 꺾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매치로도 생각되고 볼 점유율에서 주도권은 에이티가 지고 갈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이번 매치 승패가 갈릴 경기라는 생각입니다. 에이티 마드리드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